할렐루야. 아멘. 2023년 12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믿음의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90장입니다. 찬송가 490장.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오늘 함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11장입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11장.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959쪽 전도서 11장 1절부터 10절까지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놔둬줄지라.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벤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전도서 11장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전도서 11장을 읽으면서도 또 생각하다시피 전도서는 일전에도 우리가 월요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헬라의 그러한 지혜의 문학과 그리고 그것에 또 반하는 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 지혜를 말하는 헤브라이즘의 문학이 이제 같이 있는 그러한 책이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 전도서뿐만 아니라 고대 근동의 각 나라마다 이렇게 지혜로운 말들, 글들을 모아놓은 기록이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 민족에게 전도서나 잠언이 있었던 것처럼 각 나라마다 민족마다 나름대로의 그런 가르침들을 주는 지혜로운 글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전도서를 볼 때 오늘 읽은 내용에서도 보면 문장적으로 우리에게는 표현이 좀 어색하지만 그들의 문화권 안에는 이러한 속담이나 격언이 들으면 금방 이해되고 그것의 의미들을 체감하는 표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리된 우리 이제 번역된 성경으로 보는 우리 입장에서는 앞의 말과 뒤의 말이 이게 정확하게 연결이 딱 매치가 되는 것인가 라고 하는 약간 의구심들이 들지만 그 내용을 조금 떨어져서 보게 되면 본질적으로 이 표현들이 이야기하는 바가 무엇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또 발견할 수가 있기도 합니다.
그 가운데서 특별히 보게 되는 것은 유대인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인정함이 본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5절 말씀에도 보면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우리가 그 모든 일들을 다 이해하기 원하고 깨닫기 원하고 알기 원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쉽지 않다. 모든 미래의 일들, 내일 일에 대해서 알기가 쉽지 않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모르는 가운데도 깨닫지 못하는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으로 자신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또한 아울러서 이제 9절 말씀에도 보면 이제 젊은 날 청년의 때를 이야기하면서 전도서 전체의 핵심 주제인 하나님의 그 마지막 심판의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면서 우리의 삶에 대한 자세, 우리의 삶의 시간을 점검하고 바르게 살 것을 촉구하는 내용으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전도서 11장의 내용을 우리가 전체적으로 살펴보게 될 때 오늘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살펴본다면 먼저 1절과 2절입니다. 1절과 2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잘 익숙하지 않지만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이 문장만 봤을 때는 이 번역된 표현으로는 잘 이해가 안 돼요. 떡을 물에 던지면 그걸 어떻게 여러 날 뒤에 찾지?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다 풀어지거나 아니면 녹거나 아니면 이것이 온전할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지만 그 이어지는 2절 말씀에 보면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질지어다 라고 하면서 이 떡을 이웃과 나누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즉 우리 인생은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 곁에 있는 이들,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과 그들을 돕고 나누어주는 삶을 힘쓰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도울 때 마치 떡을 물에 던지는 것과 같이 내게 전혀 보답이 되지 않고 일어나지 않을 수 있는 그러한 미래에 내가 다시 보상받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베푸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라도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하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돕고 나누는 삶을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게 되면 여러 날 후에 후일에 나중에 다시 찾게 될 것이기에 이와 같이 할 수 있다면 7명이나 8명, 즉 내가 나눌 수 있는 최대한 많은 사람에게 그들에게 필요를 채워주고 관심을 주고 사랑을 주고 도와주라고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1절과 2절을 같이 놓고 생각을 해보면 이 전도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1절, 2절의 문장이 서로 다른 것 같지만 어떠한 방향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1절과 2절을 통해 볼 때 전혀 생뚱맞은 것 같은 이야기지만 결국 우리가 장래의 일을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면 약한 자를 돌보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요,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을 수 있는 일이요, 또 어떤 형태로든 내가 베풀었던 그 도움이 내게 돌아와서 내게 유익하거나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가르침을 주는 것입니다. 즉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마음을 품고 어떠한 상황에서든 할 수만 있다면 손을 펴서 우리 곁에 있는 이들, 아픔과 상처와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 억울한 일을 당한 이들을 돕는 그러한 마음, 넉넉함의 삶이 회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와 같이 1절과 2절의 문장을 지나 이제 3절부터 6절에 가면 같은 그러한 관점에서 우리가 미래의 일을 알 수 없다, 그 어느 누구도 자신의 일을 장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인식 가운데 표현되어지는 내용들입니다. 3절에 보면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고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3절의 이야기는 예측 가능한 일들도 있다는 것이죠. 즉 하늘을 보면 우리 어르신들, 젊은이들은 그렇게 판단하고 보는 일들이 드물지만 어린 시절 시골에서 살았던 이들은 자연스럽게 그런 자연의 환경과 변화에 이렇게 눈이 떠지게 되고 그것들을 깨닫게 되면서 하늘의 구름 색깔 그리고 구름의 모양을 보면 아, 저건 무슨 구름이고 어떤 일이 벌어지지라고 하는 것을 예상합니다. 또 그 뒤에 이어지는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져 있으면 그 나무는 생명이 다해서 그 나무에 더 이상 어떤 변화가 일어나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즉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예측 가능한, 우리가 판단 가능한 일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러할 때는 우리가 그 예측 가능한 일에 따라서 그 상황을 판단하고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어지는 4절부터 보게 되면 미래에 우리가 어떤 일이 일어날지 일어나지 않을지를 우리가 판단하기 어려울 때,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섣불리 결론 내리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가 그 일들만, 미래의 일들만 생각하고 고민하느라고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하지 않으면 그 또한 어리석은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바람이 어떻게 불고 태아가 어떻게 성장하고 자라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 어떤 일들, 어떤 변화가 일어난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바람의 방향이 변하는 것을 보고 우리의 어르신들은 씨를 뿌리고 곡식을 키우고 하면서 삶을 이어왔습니다. 또 여인의 배가 불러오고 그 아이들이 이제 때가 되면 한 살쯤 되면 어떤 변화가 있고 그리고 또 두 살쯤 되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쭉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그러한 일들의 경험을 통해 그 아이에게 해야 할 일들을 미리 준비하는 그러한 삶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정리해서 이야기하자면 우리에게 있어서 미래가 불확실하고 어떻게 펼쳐질지 알 수 없고 고민스럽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늘 해야 할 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그 자리를 지켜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것에 대해서만 마음을 쓰고 고민하고 있다면 그 자체로도 우리의 삶을 낭비하는 것이요, 그 일들이 이루어졌을 때 결국 아무런 준비도 되지 못해서 그 일에 대해서 실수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일반적인 그런 지혜의 가르침과 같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당장 우리의 삶의 오늘 이후에 또 오늘 하루에도 어떤 일들 펼쳐질지 알 수 없습니다. 물론 예정된 만남도 있고 계획되어진 일들도 있지만 그 상황 가운데 어떻게 되어질지 우리는 알 수 없는 가운데 특별히 이 하루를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은 그 일들 가운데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할 수 있는 일들, 성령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이끌어 가시는 것을 신뢰하면서 해야 할 일, 맡겨진 자리 성실하게 감당하겠다라고 다시 다짐하는 것입니다. 그 일의 결국, 그 상황의 결국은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맡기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은혜의 자리로 이끄실 것을 신뢰하며 오늘 새로운 마음을 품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와 같이 불안한 미래에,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하게 된다면 결론적으로 이제 7절부터 10절에 이르는 주어진 오늘 삶에 대한 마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이 전도서를 기록한 저자, 지혜자라고도 하고 전도자라고도 일컫는 그는 이 땅 가운데 빛과 어두움이라고 하는 그러한 대비를 사용해서 어떠한 상황이 좋은 것이고 어떤 형편이 우리에게 나쁜 것인지를 이야기합니다.
즉 생명은 좋은 것이고 기쁨과 즐거움은 좋은 것입니다. 또한 젊을 때 그리고 밝음의 시간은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시편 1편에 우리가 잘 나타나는 주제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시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 결국 우리 인생은 주야의 시간, 밝음의 시간과 어둠의 시간이 교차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주 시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주야는 즉 해가 떠 있는 그러한 낮과 해가 진 밤의 시간이 아니라 우리 인생을 볼 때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비춰지고 하나님이 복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것과 같은 밝은 은혜의 때를 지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이 내 삶에 안 계신 것 같고 무관심한 것 같고 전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는 어둠 밤의 시간을 지날 때도 있다라고 하는 표현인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 인생의 이 전도서에도 동일하게 유대인들의 그런 지혜의 관점에서 젊을 때, 힘이 있을 때, 그리고 아름답고 기쁨과 즐거움이 있을 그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때가 영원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전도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10절에 또 나타나는 그 표현처럼 다 헛되다라고 하는 이 헛됨의 표현은 의미 없다, 가치 없다가 아니라 그것이 너무 찰나적이어서 붙잡을 수 없다. 그래서 돌아보니 그 시간에 소중했지만 결국 그것을 내가 붙잡지 못하는 시간이라고 하는 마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의미 없고 가치 없는 것이 아니라 그때를 내가 영원토록 더 길게 누리고 싶지만 그것을 내 뜻대로 붙잡을 수 없음에 대한 안타까움의 표현인 것이죠. 우리에게 있는 이 좋은 생명과 기쁨과 즐거움, 젊음의 때, 청년의 때, 어린 때에 대한 그 마음이 언젠가는 그치고 또 다른 그러한 어둠의 때, 힘겨운 때가 있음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의 삶을 점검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청년의 날을 즐기고 싶고 그 날에 힘이 있을 때 내가 누리고 싶고 하고 싶은 그 모든 것을 하며 살고 싶지만 결국 우리는 그와 같은 삶이 지나고 하나님께서 셈하시는 그러한 시간이 있음을 염두에 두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지혜자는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와 검은 시절에 근심하지 말고 즐겁게 지내라. 그때를 결국 붙잡을 수는 없지만 그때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 한때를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라고 9절에서 10절에 청년이여 라고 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청년입니다. 비록 나이가 조금 더 있는 청년과 나이가 어린 그런 청년이 있을 뿐 모두가 이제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밝음의 때를 지나고 있는 이 하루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전도서가 이야기하고 있는 그 즐거움, 그 기쁨의 날은 우리의 육체적인 쾌락과 향락적인 즐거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삶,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누리는 풍요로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많은 것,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 오늘의 즐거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리게 하신 이 하루, 이 시간, 우리 곁에 두신 소중한 관계들을 그들과 누려야 할 즐거움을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오늘 내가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그 은혜를 가지고 내 곁에 있는 이들과 함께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열어가면서 그래서 결국 우리의 기도는 이 새날, 어제 밤을 지나며 우리는 죽음의 시간을 보내고 새로운 아침, 새로운 부활의 생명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고 어느 누구도 당연하게 얻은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정말 부활의 생명을 살아가는 이 하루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으로 여기시고 소중하게 여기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삶의 자리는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살아가시되 우리 곁에 있는 이들과는 더 사랑하고 더 은혜를 나누고 더 기쁨과 감사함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전도서의 참된 가르침을 행동으로 옮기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셨습니다. 새 은혜 주시고 새 힘 공급하시고 새로운 소망으로 이끄시니 감사합니다. 어제 있었던 삶의 자리를 돌아보며 연약함들, 부족함들, 부끄러움들 있다면 오늘 이 하루는 다시 용기 내어 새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 하루의 삶을 하나님 앞에 의탁하며 나아갑니다. 불안한 미래, 알 수 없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며 맡겨진 삶을 성실하고 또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그 은혜의 복을 누리게 도와주옵소서. 바라기는 오늘 우리가 은혜 베풀 자들이 있다면, 우리가 도울 수 있는 자들이 있다면, 누군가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들을 세워줄 만한 그러한 관계들이 있다면 당신의 자녀답게 기쁨으로 성실함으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 주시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은혜와 사랑이 넘치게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시고 함께 하실 여호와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